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안녕히 계십니까? 아니, 안녕히 계십니까? <laughs> 다 골때리네요. 자, 낙엽이 뚝뚝 떨어지는 산길을 따라서 오늘도 여기저기 뭐 바람도 쐴 겸 영상도 찍을 겸 이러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 재미가 K하하님은 돌주스로 좋은 돌 찾아다니는 게 취미시고, 백개비는 어디 폐가가 없나 비아미가 저도 뭐 하나 있다. 저봐, 저게.
뭐 집이야?
저 봐, 저 보이잖아, 저게.
그러네.
저기. 야, 참.
저건 안 찍었어요?
다음 찍으면 되지. 아, 그 집이 시원하게 생긴 게 있네.
아까 봤는데 오다가 저걸 안 찍었네.
31살 총각님. 에이? 왜 미끄러지나, 이거.
잘 나왔지.
아이고, 잘 찍었네. 잘 찍었어. 저속 충전. 아니, 근데 왜 저속 충전이라고 자꾸 나와? 응? 저속 충전. 아, 충전선을 바꿔야 되는구나, 이제 보니까. 아유, 저 친구도 컨디션이 많이 안 좋은가 보다. 어떡하는 거야?
그래서 그래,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자면 좀 나쁘게 좀 빌빌 하는 거란 말이야.
음,
날씨도 이렇고, 아유, 만사가구만. 그게 우울증이 귀차니즘하고 비슷하게 와. 귀차니즘.
음.
뭐든지 하기 싫어지고,
얘가 나도 저런 가 있어.
그런 때일수록 뭘 움직여야 돼. 의도적으로 움직여야 돼.
음.
자꾸 몸을 움직이면은 그게 덜한데, 물에 빠지기 시작하면 자꾸 깊이 빠지는 식으로 점점 빠져들어간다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은 손님들이 그나마 왔다 갔다 해서 다행인데, 겨울 되면,
겨울에는 완전히 미치기 직전이지 뭐. 아유, 저 밑에 단풍 좀 봐봐.
그러니까, 어,
어우, 환경도 좋고. 아, 오늘 어떻게 딱딱 일정이 맞아 들어가다. 이 시간이면 밥 먹고 해신당하고 다 볼 수 있어.
음, 그러니까. 여기는 완전 시골집이야.
그러니까 집 위치는 이런 게 좋아.
그러니까.
아니, 저런다만 와서 살 수 있겠어 이런데 말이 그렇지. 아유.
저 사람은 어떻게 여기 들어와서 사는지 신기해.
그 이제 이 사람들이 저 사람 내가 볼 때는 저 친구 내가 볼 때 누가 값을 제대로 쳐준다 그러면 나간다니까. 파시오 이러면.
어떻게 이런 깊은 데를 올 생각을 했을까?
그 저기에 동반자라든가 저 쉽게 말하자면 짝이 있으면 좀 덜 외로운데 저 댕댕이들은 짐승이잖아.
그러니까. 생각이
그러니까 이게
그 검은 저기 푸들.
후들.
냄새 엄청나.
아이, 그런 소리를 하지 마.
목욕을 안 시켜갖고.
얘 다 들어가잖아.
아까 막 좋다고 나한테 오는데 여기도 집을 이쁘게 졌다. 여기 자갈도 제대로 깔았네. 제대로 졌네, 이 집은.
아이고, 이 양반 피해 주는 거 봐라.
감사합니다.
고맙다고 인사를 해야지. 참 아름다운 시골 마을.
저 위에 산에 봐.
야,
이제 저기 한다. 벼 이삭한다.
비어벤다.
그러네.
아,
이 다랑이 논이네 진짜. 그지?
아하하. 벼 찾아간다. 가자. <laughs> 가자. 나 조금만 찍고. 사장님 쌀은 어디서 와요? 어디 쌀을 갖고 와요? 아.
예, 예. 사장님 수고하세요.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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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에이, 그림 좋다. 그림 좋아. 태백에서는 볼 수 없는 장면들이 또 들어가야지 도깨비 영상을 봐주시겠지. 찔레 꽃이 피었네. 같은 쌀이라도 요건 좀 종자가 다르잖아요. 이거.
내가 댓글로 K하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독자님이 좋은 선물을 보내셨군요. 항상 늘 감사하고요. 응원합니다. 그래도 그뭐
이게 자꾸 빈말이라고. 자, 오늘 저 화창한 날씨는 아니지만은, 예, 오늘 모처럼 여자친구 데리고, 예, 여기저기 바람 좀 쐬러 다니고 있습니다.
매일 바람 쐬서 너무 <laughs>
바람 안 쐬고 싶으심?
너무 좋아요.
그렇지, 그래, 솔직히 얘기해야지.
저 위에 이제 저기 단풍이 내려오는 것 같아요. 그죠?
내려오지. 아, 저 산도 경치가 만만치 않네.
그래서
바위산이 말이지.
벼가 이렇게 익어가는 게 진짜 역시 가을은 수확의 계절이고
참. 태백하고 멀지 않는데 경치가 이렇게 완전히 땅 경치라니까.
감나무도 정겨워 보이고.
아, 이 양반이 또 왜 전화야? 아이고, 나 참. 이렇게. 우리 형님 집. <laughs> 아, 내가 막, 그래.
형님 집? 요즘 감나무가 진짜 많다.
<laughs> 동생 왔어? <laughs> 이런다니까.
<laughs>
사람 좋아. 내 고향 지보막사리가
그 색깔이 그러니까 사진빨도 잘 나오네.
황금빛에 물들어간다. 그리워라. 근데 왜 나를 이렇게 죽기 살기 찾는 거야 도대체. 아이고 참나.
인기가 너무 좋아서 그래.
아, 정말 살 수가 없어요.
<laughs>
웬 전화질이야 전부가.
이따가 가서 전화해드려요. 그래서 뭔 일이 있나?
아유 참, 내가 아주 참 살 수가 없어 하여튼.
어디냐 그렇게 지금.
보나마나 난니구 형님이 안 받으니까 또 집 와가지고 또 뭐라 했지 뭐.
도대체 어디 간 거야? 탐방 나갔다고 생각하면 되지.
아유, 저 물 좀 봐, 물.
응. 아 그래?
앞에 보이는 그림이 태백에서 나오는 그림하고 다르잖아, 이거. 채 넘어 암나무골 사는.
응.
야, 가을 되니까 물이 더 맑네, 더 맑어. 자, 오곡백과가 익어가는, 예, 태백의 옆 동네, 예, 삼척의 추경. 아, 추경은 설명은 안 해도 아시겠죠, 여러분. 가을 경치, 추경.
국가 예산을 추가로 편성하면 그것도 추경이라 하더만요. 추경. 시골 버스가 따르르륵 하고 한 대가 올라옵니다, 여러분. 어? 영암운수.
영화 보세요.
야, 어떻게 삼척인데, 아, 저도 집이 희한하네. 저봐, 저봐, 저봐. 응? 삼척인데 어떻게 버스가 태백 택시가 들어와? 아이고, 저기도 경치가 좋네, 저 옆에. 저 언제 들어가 좀 찍어야 되겠다. 와.
<laughs>
저도 좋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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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내가 찍어줬어. 아까 너무 멋지게 나왔지?
저기 봐봐. 경치.
응? 내가 이렇게 다 편집해줬잖아. <laughs>
잘했네. 어허, 이 양반들이 나 번갈아 가면서 전화하네. 도대체 뭐 하는, 뭐 때문에 전화를 자꾸 하는 거야. 아유, 나 참.
여기도 물이 참 깨끗해요.
나오면 뭘 좀 찍지도 못하게 말이지. 자꾸 전화 좀. 사람이 살 수가 없어요, 저는.
여기서는 해가 좀 나네, 이제 조금씩. 응?
야, 저도 경치가 좋네. 저거 봐, 저 건너편에.
그래, 여기 좋아. 여기는 항상 좋아, 삼척 이쪽은.
저거 찍어야 되겠다.
뭐, 어떤 거를 바로 가야지. 전화해봐요.